존경하는 창원특례 시민 여러분, 김희근 의장님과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그리고 홍남표 시장님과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내서읍 더불어민주당 이우완 의원입니다. 이 땅의 노동자 여러분, 133주년 세계노동절이었던 어제 하루 편안히 잘 쉬셨습니까? 교육 공무원을 포함한 공무원과 소규모 사업장의 노동자들에게도 5월 1일이 온전한 노동절이 될 수 있기를 바라며 5분 자유 발언을 시작하겠습니다. 지난해 1월부터 중대재해처벌에 관한 법률이 시행되었습니다. 약칭하여 중대재해처벌법으로 불리는 이 법은 중대산업재해뿐만 아니라 중대시민재해도 적용 범위에 포함하고 있으며 기업체뿐만 아니라 지방자치단체와 지방공기업도 적용 대상에 포함하고 있습니다. 이 법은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규정하고 있으며 세부 내용은 재해 예방에 필요한 인력, 예산, 점검 등 안전보건관리체계의 구축 및 그 이행에 관한 조치와 도급, 용역, 위탁 등의 관계에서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규정하고 있습니다. 지난 4월 27일자 지역신문 기사입니다. 창원시와 연접한 함안군의 본사와 작업장을 두고 있는 이 기업의 노동자 상당수는 창원 시민입니다. 기사의 내용을 요약하면 지난해 3월 16일 해당 기업체 공장에서 설비 보수를 담당하는 협력업체 소속 노동자가 크레인에서 떨어진 방열판에 깔려 숨지는 안타까운 사고가 있었는데, 사고 당시 중량물 취급 작업 계획서를 작성하지 않았으며 중량물 인양 작업 과정에서도 관리 감독을 제대로 하지 않은 사실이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협력업체 대표에게는 징역 6개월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되었고 원청업체 대표는 징역 1년을 선고받아 법정 구속됐다는 것입니다. 원청업체 대표에게 더 무거운 형량을 선고한 이유는 이 기업체에서 수년간 안전조치 의무를 지키지 않았고 중대재해가 반복해서 일어난 점을 양형에 반영했기 때문이라고 재판부는 밝히고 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1년이 경과하는 동안 수백 건의 중대재해가 발생했고 그 중에 이제 겨우 두 번째 판결이 났을 뿐이라는 점에서 이번 판결은 이후에 줄줄이 있을 판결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이번 판결에 대해 노동계에서는 중대재해처벌법의 이유를 보여준 판결이라며 환영한 반면에 경영계에서는 과도한 처벌로 경영 리스크가 현실화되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그러나 고용노동부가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앞서 배포한 자료집에서도 강조했듯이 산업재해가 발생했다고 해서 경영 책임자가 무조건 처벌받는 것은 아닙니다. 중대산업재해 예방을 위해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이행 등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했다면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하더라도 경영 책임자가 처벌되지 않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사업주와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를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경영 책임자의 안전 및 보건 확보 의무에 대한 경각심은 지방자치단체와 공기업에도 필요합니다. 지난해 7월에 있었던 대구광역시 죽곡 정수장 청소 작업자 사망사고는 공공분야 최초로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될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저류조 청소를 위해 투입되었던 용역업체 노동자 한 명이 유독가스에 중독되어 목숨을 잃은 사건입니다. 재판이 진행되어 봐야 알 수 있겠지만 원청업체의 책임을 더 무겁게 인정한 서두의 판결을 볼 때 지방자치단체와 공공기관도 책임에서 자유로울 수 없을 것임은 자명합니다. 우리 창원시에는 중대재해처벌법의 적용을 받는 기업체가 1,073개나 있습니다. 내년 1월 27일부터는 상시 근로자 50인 이하인 기업체까지 중대재해처벌법이 확대 적용됩니다. 중공업 분야의 국가산업단지가 있는 우리 창원시의 산업재해 감소 노력은 기업체에만 맡겨둬서는 안 될 것입니다. 창원시는 공공 분야에서 민간 분야에 이르기까지 산업 현장에 대한 지도 감독과 행정적 지원의 체계를 마련하는 등 모든 노력을 아끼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또한 산하 공공기관의 중대산업재해 예방은 물론이고 중대시민재해 예방을 위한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사전에 정비하여 철저히 관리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노동자가 일터에서 목숨을 잃거나 다치는 일이 없도록 사업주와 경영자 또한 처벌의 두려움에서 벗어나 안정적인 경영으로 기업 및 기관의 지속적 발전을 도모할 수 있도록 행정에서도 각별한 노력을 기울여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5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